아니 글쎄 생선 잘만 팔던 그 자갈치 아지매 알지? 그래 알지. 그날 이후로 정신이 나갔다나 봐.
그렇다지. 피난통에 부모를 다 잃었대. 그러니 정신이 말짱할 수가 있어 그래.
아이고 어쩐지 밤마다 엄마 엄마 울어대는 게 이상하다 했어.
어, 진짜 잘한다.
그러니까 그렇게 손님들한테 엄마라고 부른다잖아.
그럼 그 소문이
아마도 정말인가 봐.
이것들 좀 보게. 듀엣이 아니라 한 팀이야.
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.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. 자갈치 아지매.